두 번째 수업 시간으로서 나무에 서고를 붙이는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예로 작성을 해서 오늘 이것을 잘라서 서고를 붙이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운암이라는 글자를 먼저 복사를 해와서 이렇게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서 이렇게 버리시고 이 자리에 이제 대자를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테이프를 이용해 가지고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 글자를 이렇게 대자를 어, 나무에 맞게끔 붙여서 이렇게 나무에 맞게 디자인을 해서 붙입니다.
디자인을 해서
그 다음에 먹지를 이용해서 여기 보시면 대운암 가는 길이라는 가는 길 표시하고 대운암이 있는데 먹, 먹지로 이 가는 길을 먼저 나무에 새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볼펜을 이용해 가지고 위에다가 이렇게 글자를 모양을 우리가 원하는 글씨체를 이렇게 덮어서 먹지를 이용해서 새기면, 나무에 새기면 됩니다. 자, 가는 길도 어, 먹지를 이용해서 새겨봤지만 대자도 한번 이렇게 다시 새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대자도 쉽게 꼭 글자대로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덮어서 글자를, 글자를 새기고 나서 글자가 깨끗하고 선명하게 나오지 않으면 플러스 펜을 이용해서 글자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완성이 되었는데 운자도 마무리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펜은 나오지 않는 볼펜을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운자를 글자의 모양 맞게 대충 글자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글자를 새기고, 자, 동그라미가 우리가 봤을 때 대운암 했을 때 약간 글자가 바란스가 안 맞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그림을 그릴 때 꼭 이 원본에 따라서 작성을 할 필요는 없지만 약간의 동그라미를 여분 있게 조금 틈을 줘서 이렇게 이 글자보다 대자와 운자와 암자가 바란스가 맞도록 작성을 한번 해 주셔도 됩니다. 자, 운자가 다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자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연필로 글자를 그려놓은 그림은 나중에 운자를 안에 그림으로 완성할 건지 아니면 원을 동그라미를 약간 더 크게 이렇게 작성을 할 건지, 그거는 이거와 바란스를 봤을 때 지금 먹지로 새긴 것보다는 연필로 작성한 이 정도의 원, 원 동그라미를 해주시는 것이 더 바란스가 맞아서 예쁠 것 같습니다. 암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자도 여기 보시면 선을 그어주시고 선명하지 않으면 볼펜이나 연필 또 브러쉬펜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쪽으로 그림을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잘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해서는 빨간 펜으로 이렇게 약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여유를 두고 먼저 작업을 한번 또 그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함으로 해서 글자 형태를 손상 안 하고 초보자들은 예쁜 글자를 만들 수 있도록 보호 차원에서, 그리고 또 하나는 나무가 약간 이렇게 단단하지 못할 때에는 글자를 그대로 빼면 나중에 형태가 줄어드는 글자가 돼서 모양이 예쁘지 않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빨간 선을 긋고 초보자가 글자를 작업할 수 있도록 설명을 했습니다.